나 덕분에 내가 잘했어, 정말 칭찬해 하는 결과를 낳는 거는 누구의 몫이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 달려있다. 그러니 안녕하세요. 수성당 샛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을사년의 또 주인공이죠.
네.
뱀띠분들.
<laughs>
이 뱀띠분들의 또 2025년도 신년운세를 선생님과 미리 알아볼 텐데요. 이 뱀띠분들은 또 이제 새해가 밝아오면은 운세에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좀 생기실까요?
네. 일단은 이 영상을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분이 반, 안 좋아하시는 분이 <laughs> 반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진짜 반반이에요. 우리 뱀띠 여러분들은.
네.
나의 해에 들어오면서 정말 난 진짜 좋아요, 신나요, 재밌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맞아요? 원래 그 해의 주인공은 저 아니에요?
네.
왜 다른 애들이 주인공을 차지하고 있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게 어떤 기준점으로 판가름이 나냐면요.
네.
내 맘대로 했느냐, 아니면은 주변의 상황을 봐가시면서 기회를 포착하고 있었느냐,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네. 네. 네.
그렇듯이 우리 뱀띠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오기는 하나 이 기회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와 힝 속았지 하는 가짜 기회가 같이 들어오다 보니까요.
아, 속임수가 있다?
맞아요.
네.
속임수가 있습니다.
네.
사람도 속임수가 있고 일 같은 경우에도 속임수가 있다 보니까 그냥 저 이거 마음에 드니까 이거 무조건 할 거예요 하는데 똥꼬집은 좀 내려놓으셔야 된다.
네.
똥꼬집을 부리시면은 이 반에 해당하실 수 있어요. 제 영상을 싫어하시는 반의 분에 해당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네.
우리 뱀띠 여러분들 다 이 영상 보고 저 조금 괜찮았어요. 이제 저 완전히 탈바꿈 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했어요 하실 수 있게 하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된다? 속임수를 피해가야 된다.
아, 네.
그러시려면 귀를 조금 열으시고 주변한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듣기 싫어요, 저 안 들어요, 맨날 속았어요 하시는 분들, 주변 사람들을 다 믿으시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라는 전문가의 얘기라든지, 아니면은 내 진짜 측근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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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를 진짜 잘 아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조금 우리 귀 기울여서 들어봅시다. 어떤 얘기를 하는지 일단은 들어보세요.
네.
왜냐면은요, 그렇지 않으면 내 똥꼬집에 내 소신만 믿고 갑니다 하다가 내 소신만 믿고 망했습니다가 될 수 있어요. 정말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뱀띠 여러분들이요, 갑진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2025년 을사년이 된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붕붕 떠요. 아, 신난다, 재미난다, 나의 해, 내가 주인공. 아닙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려면은 옆에 얘기도 좀 들어야 되고, 나도 속임수가 같이 들어오니까 이걸로 할지 저걸로 할지 선택을 잘 내려야 합니다.
네. 네.
누구 탓도 할 수 없어요. 나 때문에 일이 망가질 수 있고, 나 덕분에 내가 잘했어, 정말 칭찬해 하는 결과를 낳는 거는 누구의 몫이다?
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 달려있다. 그러니 갑진년 아직 얼마 안 남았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을사년이 이제 벌써 시작된 것 같아요.
네.
저는 뭐 괜찮아요 하시는 분들 두 분 다 우리 중점을 찾아야 합니다.
중심을 찾아라.
평정심을 잘 잡아서 중심을 잘 잡아가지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뱀띠분들 어찌됐든 이제 또 갑진년 하반기 끝자락을 보내시면서 2025년도 뱀의 해 본인이 이제 주인공이 되실 수 있게 또 선생님께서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갑진년 얼마 안 남았는데요. 뱀띠 여러분들 을사년 나의 해로 만들어 보기 위해서 우리 중심을 잘 잡아가 봅시다. 갑진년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을사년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너무 붕붕 뜨고 계셨던 분들은 조금 잠시 내려놓으시고, 너무 축 처져 계셨던 분들은 우리 길고 짧은 건 대봐야지 아는 거예요. 토끼와 거북이 경주처럼 누가 이기는지 한번 우리 뱀띠 여러분들 봅시다. 내 중심 잡아서 가신 분들이 승자이실 겁니다. 수성당 샛별에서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